안녕하세요. HAWAII K CPA 지정훈 씨피에이입니다. 많은 우리 한인 사업가 분들께서 응급처치로 만불까지 선지급받는 EIDL 재난기금 융자 Advance Fund를 신청하셨는데요. 신청 후 이틀에서 삼 일 안에 해당 금액을 선지급한다고 발표가 나서 많은 분들이 빠르게 진행을 했었고요. 거의 신청을 본격적으로 시작한 지 약 이 주가 되었죠. 그런데 진행이 되고 있다는 확인 이메일도 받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저도 제가 도와드린 고객분들께 정확한 업데이트를 못 드리고 여러 가지 매체를 통한 정보를 드리기만 했었는데요. 사실 그중 조금 우려했었던 정보가 있었어요. 이 만불은 employee 숫자에 비례해서 제공한다 라는 정보였습니다. 믿고 싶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그런데 사실이네요. 어제 사월 십삼 일 월요일 오후 두 시쯤 SBA 측으로부터 이메일 한 통을 받았습니다. 앞에 화면을 보시면 제가 SBA 측에서 받은 이메일을 보실 수 있습니다. 핵심 내용만 간단하게 전달하겠습니다. The advance will provide one thousand dollars per employee up to a maximum of ten thousand. 이 선지급되는 만불은 직원 숫자를 기준으로 한다는 거고요. 직원 한 명당 천 불씩 계산이 되어서 지급되고 만불까지 선지급한다는 겁니다. 직원이 다섯 명이면 오천 불이 나오고 직원이 열 명이면 만 불이 지급된다는 겁니다. 다소 실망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. 그렇다면 직원이 없는 자영업자 또는 프리랜서들은 이 만불 중 천 불도 못 받는 걸까요? 이런 의문이 생깁니다. Self-employed이기 때문에 직원 한 명으로 쳐서 천 불은 선지급 받을 것이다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추측은 합니다만 정확한 그 답은 모르겠어요. 네, 실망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겠지만 PPP loan 그리고 만불까지 선지급되는 EIDL Advance를 못 받으실지라도 EIDL 기본 융자를 받으시면 되겠죠. 예, 일단 뭐 이렇게 된 이상 뭐 정부를 믿고 어, 정부가 도와주는 그런 융자를 우리가 잘 신청해서 모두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정보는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